9월 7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물 레위기 22장 17절에서 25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 제물이나 자원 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는 쓰려니와 서원제물로 드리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너희는 고환이 상하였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너희의 땅에서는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너희는 외국인에게서도 이런 것을 받아 너희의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결점이 있고 흠이 있는 것인즉 너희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예물만을 기쁘게 받으시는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된 삶으로 나아가 예배드리게 합니다. 상한 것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샤브르는 강한 힘에 의해 파괴된 상태를 가리키는 표현으로 본문에서는 짐승이 큰 사고를 당해 온전히 걸을 수 없는 상태가 된 것을 의미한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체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분과 만족을 위한 예배와 헌신과 예물은 하나님께 아무런 의미도 없고 가치도 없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드리라. 이스라엘은 제사와 제물 모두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려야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상세하게 가르쳐 주신 규례를 철저하게 따라야 했습니다. 그와 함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제물의 종류가 아닌 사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둘째, 흠이 없는 것으로 드리라.
하나님께 드리는 희생 제물은 기본적으로 흠없는 수컷이어야 했습니다. 소를 잡아서 드릴지 양이나 염소를 드리든지 눈이 멀거나 상한 것, 지체가 베인 것, 종기나 습진이 있는 것은 제물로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하는 자는 대충 제물을 준비할 수 없었습니다. 셋째, 흠없는 제물이 되신 분. 하나님은 제사장과 제물 모두 흠이 없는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특히 흠없는 제물은 아무 죄도 없이 희생 제물이 되셔서 우리 죄를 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예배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마지못해 의무감으로 드리는 예배와 헌금을 받지 않으십니다. 영원히 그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하나님이 베푸신 구원을 기뻐하며 예배와 예물을 준비하십시오. 그렇게 준비된 예배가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와 헌금을 준비하고 있는지 자신을 돌아봅시다. 하나님 아버지, 바르게 준비된 예배와 헌신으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